뭐 나름대로 이제 2등급 내외 친구들 있죠? 제일 많을 것이야, 현장에 또. 그지? 요 친구들은 역시 뭐 중난도 친구들 다 맞기가 먼저죠. 중난도 뭔지 아시죠? 뭐예요? 뭐 요약, 이장문, 대의파악, 흐름 이런 친구들, 그지? 이런 친구 다 맞기. 요거 다 맞으시면 그 다음 찍으면 거진 90점까지 나옵니다. 아시지만 빈칸 순서 문삽 다 빼고 천천히 풀고 다 천천히 풀고 나머지 제일 적은 번호를 찍으면 대략 80 후반까지 나와요. 이 영어가 그래. 얼마나 감사한 과목이니. 그러니까 제발 선생님, 제가 한 문제씩 푸니까 승률이 괜찮아요. 근데 자꾸 시험만 보면 많죠. 시험 보면 급해서 제대로 안 읽히고 AB도 못 잡고 네모 못 치고 잘 지금 마음대로 풀어있죠. 제발 빈칸 순삽을 다 버리세요. 빈칸 순삽을 다 버리세요. 버리시고 그냥 나머지를 천천히 읽어야지 느끼면서 해보세요. 안 읽히나. 읽히지. 자꾸 본인의 실력보다 급하게 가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무아지경으로 풀죠. 그죠? 빈칸 순삽 다 버려. 다 버리고 나머지 맞추고 한 줄로 밀어도 거의 1등 가까이라니까 얘들아. 그러니까 빈칸 순삽은 덤이야. 플러스 알파라고. 이해하세요? 그래서 자꾸 그런 전략으로 가셔야 정확도가 올라가. 본인 실력이 부족한데 빈순삽 다 읽어야지 했다가 망한다고. 제발. 다 틀려. 알았지?